여러분, 영문도 모르고 억지로 졌지만 여기서부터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나갔던 거예요. 억지로 십자가를 졌지만 그에게 일어났던 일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설명이 안 돼요. 전혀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가기 시작한 거예요. 구레네 시몬이 억지로 짊어진 십자가였어요. 예루살렘에서 고향으로 돌아왔을 거 아니겠어요? 고향에 돌아와서 무슨 일을 했는지 기록은 하나도 없어. 무슨 일을 했는지는 몰라도 결과가 나와요. 그 가족들이 아버지가 달라진 걸 보고 남편이 달라진 걸 보고 복음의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 구레네 시몬이라고 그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그걸 읽고 있던 모든 사람들은 다 안다는 거예요. 얼마나 뛰어난 복음의 사람들인지. 여러분, 억지로 한 사람이 십자가를 짊어졌는데 이 은혜가 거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계속 흘러가서 이천 년이 지나도 오늘 신탄진에서도 그 사람들에게 흘러갔던 은혜가 증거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졌던 그 짧은 길이었지만 그 길에 예수님 말고 그 십자가를 대신 졌던 사람은 한 사람밖에 없어요. 역사상 딱 이 한 사람이에요. 그 은혜가 이 가족들에게 흘러갔어요. 누구나 다 그렇죠. 자기 우선으로 살잖아요. 나조차고 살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었어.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던 그 사람이 왜 죽어? 아니 왜 죽냐고. 근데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대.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셨대. 아니 왜 그래 도대체? 그때는 잘 몰랐는데 부활의 소식도 듣고 자기 고향으로 가서, 아, 이게 내 목구멍만 위해서 사는 게 아니구나. 나만 위해서 사는 게 아니구나. 은혜는 그런 거잖아요. 나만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에요. 은혜는 흘러가야 되는 거구나. 그러면서 섬겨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달라진 거예요. 억지 같은 마음이었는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까, 예수의 마음이 함께 계시니까, 성령이 그 안에 함께 있으니까, 여러분, 그 사람의 하루하루가 매일매일 기적이었던 거예요. 기적이 매일매일 되풀이되니까 일상이 되었던 거예요. 그걸 자식들도 봐요. 그걸 아내도 보는 거예요. 이전에 없었던 하나님의 은혜가 그렇게 채워지니까 기적의 인생, 구레네 시몬이 되었던 거예요. 억지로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그 안에 주어지는 것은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